현대로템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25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 인사드립니다. 최근에 현대로템의 주가가 조정이 나와서요. 아무래도 많은 주주분들이 앞으로도 계속 빠지지 않을까, 이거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는 있을까, 이런 걱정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2023년도에 현대로템을 2만원대에서 방송했을 때도요, 당장에 떨어지는 주가를 보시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당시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당장 떨어지는 주가를 보시면 안 된다. 앞으로 현대로템의 주가는요, 이 주가가 아니라, 지금 주가의 상황이 아니라 현대로템의 실적이 좌우할 거라고 전달을 드렸어요. 우리 지금 당장 걱정되는 이유가 앞으로 주가가 못 올라갈 것 같다 라고 하는 것 때문이라면요, 질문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현대로템의 주가가 지금껏 왜 올랐습니까? 저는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요, 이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서 속상할지언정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실적으로 올랐고 앞으로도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올라갈 거거든요. 우리는 현대로템이 실적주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현대로템이 더 많은 돈을 벌어오게 되면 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제 기준은 명확해요. 현대로템, 그럼 앞으로 어떠한 실적이 나올지를 주목하면 되는 거고요. 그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전성기가 다가옵니다. 해외 매출 성장이 견인하는 실적 모멘텀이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는 이미 폴란드 계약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다음 모멘텀을 대비하며 외인들이 또다시 매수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현대로템을 보시면요, 지난 8월 11일부터 11월 25일까지요, 수개월 동안 외인들이 무려 4,500억 원어치를 매집해 놓은 상태예요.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볼까요? 주가가 조금씩 하락 추세가 나올 때 이 구간에서요, 이 구간에서 외인들이 매수세를 시작했고 이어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떨어지는 순간에 동일한 가격에서, 과거와 동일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 즉 여기가 전부 다 매수하는 구간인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앞으로 떨어질 주식에 대해서요, 매수를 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외인들은 항상 똑똑하게 매수를 합니다. 저는 외인들이 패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요, 전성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전성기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저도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를 보면서 더 힘을 내는데요. 여러분 스스로에게도요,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좋아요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요, 영상이 노출이 되거든요. 시장에서 관심은 매우 중요합니다. 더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상이 노출이 되면 관심이 조금이라도 더 올라갈 거고, 관심은 곧 매수세죠. 그리고 그 매수세가 강할수록 주가의 상승세도 강해집니다. 우리가 지금 이 영상 좋아요 누르는 건 분명 우리 스스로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좋아요 꼭 눌러볼게요. 자, 그 전성기 뭔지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제가 현대로템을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언제라 그랬죠? 현대로템이라고 하는 회사가 더 이상 이것보다 더 좋은 실적이 나오기 어렵다라고 할 때가 피크예요. 근데 현대로템은 지금 피크가 아니란 말씀을 늘 드려왔어요. 2026년도가 전성기가 될 거고, 그 전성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해외 매출 성장이 주된 핵심이고 2026년 해외 방산 매출액이 3조 500억 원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31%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영업이익도 26% 상승 예상됩니다. 2027년도 해외 방산 매출액이 4조입니다. 방산만 4조라고요. 2027년도 얼마 남지 않았죠. 또다시 전년 동기 대비 35% 성장세가 나오고요. 영업이익이 무려 38%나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회사가 앞으로 더 많은 돈을 벌어올 것이다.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가이드가 나오면 이 주가는 올라가요. 그런데 왜 지금 조정이 나오느냐? 2026년도에 본격적인 시세 분출을 위해서 저는 매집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외인들의 수급을 중요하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던 상황이고요. 어떤가요? 지금 2026년도, 2027년도 예상되는 매출액만 보더라도 항상 연도별로 매출의 성장세가 시현이 되는데 아직 2025년도예요. 맞나요? 지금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외인들이 담아가는 게 포착이 되고 있고, 이런 가운데 이 실적이 나오는 중요한 파이프라인은 역시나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폴란드, 이라크, 루마니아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여기에 유럽 지역이라든지 유럽 전역이라든지 사우디는 포함도 시키지 않았어요. 양적으로 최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알고 있지만 K2에 이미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대한 모멘텀까지 붙는다면 다시 한번 현대로템이 시장을 주도하는 상승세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순간부터 뭘 대비를 해야 돼요? 주가가 다시 올라갈 것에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 목표 주가 말씀드릴게요. 그 목표 주가를 확인하시면서요, 지금부터 대응을 시작합시다.
이라크 K2 전차 모델 개발 완료 시기에 따라서 계약이 이루어질 거고요. 루마니아도 지금 재원조달 문제가 해소가 되면서요. 전차 구매를 위한 사전 승인이 의회에 요청이 됐어요. 폴란드 잔여 물량 역시도 지난 방송에 설명드렸죠. 2026년도 폴란드 3차 계약 협의에 들어갈 예정, 그리고 말에는 협상 완료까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말한 게 아니라 현대로템이 지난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타임라인이 나왔다라는 것은 이 주가가 어떻게 언제 상승할지가 윤곽이 드러났다라는 것이고 거기에 대비를 하면 되는 거예요. 당장 내일부터 기준 잡아드릴게요. 기준 잡아드릴 테니까 7371 7454 여기로 현대로템이라고 꼭 남기시고요. 내일장부터 시작되는 대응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지도 몰라요. 최대한 빠르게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 좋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 현대로템에서 말씀드리는 목표 주가 33만원입니다. 우리 현대로템은 2027년도 추정 BPS 48,106원에 PBR 6.8배를 적용해서요. 맞아요. 주당 가격 33만원을 산출합니다. 무형자산보다 유형자산이 많고 자산가치의 주가가 큰 영향을 미치는 업종의 특성상 자산가치 BPS를 기반으로 멀티플을 적용해서요. 현대로템의 적정 주가를 산출했어요. 여러분, 현대로템은 이미 조기에 물량들을 생산하고 있어요. 이미 수주가 들어온 물량들을 조기에 생산해서 다음 수주를 준비하고 있어요. 심지어 수주가 얼마나 크게 예상이 되면 생산 슬롯의 확보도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어요. 증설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K2의 포신을 만드는 현대위아 역시도 계속해서 증설을 이어가고 있죠. 수주가 앞으로 더 크게 들어올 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캐파를 증설하고 있는 것이다. 캐파를 증설한다는 이야기는 현대로템이 앞으로 더 많은 수주를 따내오면서 더 많은 생산을 하면서 더 많은 매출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캐파가 늘어났으니, 생산이 늘어났으니 매출 추정치가 더 높아질 것이고, 그럼 기사에 역대 분기 최대 매출 나왔다. 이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서요, 이거 지금 매도라는 걸 고민하는 게 맞을까요? 저는 너무 속상한 게 뭐냐면, 지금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 당장 내 계좌에 찍힌 마이너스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건 맞지만요, 그것보다 더 아픈 건 이 주가가 나중에 올라갔을 때예요. 이런 경우 있죠. 이거 내가 다 알고 있었어요. 내가 다 알고 있었는데 내가 하필이면 그때 손절을 해서, 내가 이거 알고 있었는데 내가 하필이면 조금 올라왔다고 본전에 매도해서 이 기회를 놓쳤어요. 속상하죠. 남일이 아니죠. 제게도 남일은 아니에요. 왜냐? 저도 다 경험을 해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제시를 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제 연락처로요, 문자 신청을 꼭 하세요. 당장 내일부터 제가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제가 잡아드리는 기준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결과로 향해 갈 겁니다. 저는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근거를 가지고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그 근거는 지금 현대로템이 하고 있는 사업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어요. 회사가 어떠한 사업 부분에서 실적이 늘어날 예정인지, 그 실적에 따른 매출 추정치와 PBR을 바탕으로 적정 주가는 얼마인지를 말씀드렸어요. 그게 33만 원이었고, 우리 한번 계산을 해보죠. 조금은 실감이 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현대로템을 딱 10주만 매수해서요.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17만 7,200원을 기준으로 33만 원에 매도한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여러분, 10주만 매수해도 150만 원의 수익이 나요. 85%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저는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지금이 오히려 현대로템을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렴하게 매수를 해놨고 잘 보유하고 있다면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때 대응 전략도 중요하겠죠. 맞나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이벤트에 대해서, 실적과 관련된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목표 주가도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부터는 실전입니다. 승부를 걸어야 될 시기입니다. 현대로템을 보유하고 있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고 현대로템의 실적은 내년에도 좋을 전망입니다. 진정한 현대로템의 실적 전성기는 2026년도부터고 실적으로 주가가 올랐던 현대로템의 특성을, 과거의 사례를 생각해 본다면 앞으로 더욱더 높아지는 실적 성장세로 인해서 주가도 더 올라갈 흐름을 우리가 기대를 걸기에 충분해요. 지금은 승부를 걸어야 될 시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현대로템에 대해서 추가 설명 드리기 전에 지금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신청하면 어떠한 혜택이 있는지 설명 한번 드리고요. 현대로템의 추가 설명 이어갈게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우리가 현대로템을 바라볼 때 주가의 조정이 반갑지는 않아요. 매출이 앞으로 성장할 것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왜 떨어질까라고 하는 질문들 분명히 하실 텐데 이유는 하나예요. 방산주가 지금까지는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어요. 방산주가. 그래서 이거 좀 과도한 해석이 아닌가라고 하는 의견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었는데 여기에 지금 종전에 대한 기대감까지 조금씩 조금씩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지금 러우전쟁을 통해서 방산주들에 대한 멀티플이 증가한 것도 맞지만 현대로템이 지금 받고 있는 멀티플은 유럽의 방산주나 다른 기업들과 비교해보면 절대로 멀티플을 과감하게 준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될 게 러우전쟁으로 인해서 방산주들이 주목을 받은 것도 맞지만 지금은 러우전쟁보다는 국가별로 K2 전차라든지 주력 전차를 보강하고 노후화된 걸 교체하는 그런 모멘텀이 방산주를 집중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러우전쟁에 대한 이런 주목은 별다른 영향력이 없다, 변별력이 없다. 이미 뭐 유럽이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동이라든지 이런 국가들이요, 이 지역의 국가들은 주력 전차를 더 많이 도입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에 따른 실적이 2026년도에 본격화가 될 게 보이는데 지금 당장의 조정을 우리가 두려워하고 이 기회를 놓쳐야 될까요? 분명 오늘 같은 날 제가 현대로템에 또 올라갈 거다, 33만원 갑니다 라고 방송을 하면은 뾰족한 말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 그분들의 마음도 100번 이해를 하는데요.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보면 어떨까요? 현대로템이 폴란드 계약 때문에 올랐었는데 그 폴란드 계약은 1000대 중에요, 이제 막 360대만 계약이 됐을 뿐이에요. 여전히 남아있는 640대가 기다리고 있고 여기에 지금 이라크까지 추가가 되고요.
유럽도 추가가 되고요. 또 사우디마저도 추가가 된다면 이 현대로템의 미래 성장세에 대해서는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 현대로템을 매수하고 보유하고 목표 주가를 33만원까지 보자라고 하는 근거가 제가 단순히 욕심이 생겨서 여러분에게 그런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여러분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우리 현대로템의 주가 지금 조정이 나오는 걸 기회라고 말씀드립니다. 현대로템 영상 지금까지 보셨다면 제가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에게 선물까지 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란 걸 아끼지 않으시는 분일 겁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오늘 아주 중요한 기회를 여러분이 마주하게 만들었어요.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설명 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빅사이클을 잡아라. 많은 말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빅사이클이 과연 앞으로 어떤 게 될까? 수도 없이 많은 질문을 하실 텐데요. 만약 여러분들 지금까지 원전부터 시작해서 조선, 반도체, 방산, 바이오 이 모든 사이클을 다 최저점에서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는 다음 사이클은 뭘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어떤 사이클을 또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빅사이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 제 연락처로요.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남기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빅사이클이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빅사이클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고 댓글로 빅사이클 남기신 분들은 제가 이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상담님, 매번 정말 빅사이클을 맞춰냈나요? 검증부터 해야겠죠. 정말로 매번 원전부터 시작해서 모든 빅사이클을 맞춰낸 사람이라면 다음 빅사이클을 뭐라고 외치고 있는지 알아가시면 좋을 겁니다. 왜냐? 거듭 말씀드리죠. 기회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거예요. 기회를 알고 승부를 걸어야 될 그 중요한 타이밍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노력에 대한 걸맞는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검증부터 해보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2025년 2월 12일 본격적인 급등이 터질 거다라고 하면서 여러분께 주당 가격 24,200원에서 매수 방송해드렸어요. 핵심만 볼까요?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두산 에너빌리티 반드시 매수를 해놔야 됩니다. 반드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주식이고 너무나 좋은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잘 차려진 이 밥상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자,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밥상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 먹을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고, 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24,200원에서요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맞아요. 초급등 나면서 300% 폭등해버렸어요. 심지어 한화오션 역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선 대장주 32,800원에 매수하자라고 방송해드렸고요. 그 매수 방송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12월 19일이죠. 안타깝게도 당시에는 분위기도 좋지 않습니다. 떨어지니까 불안합니다. 하락하니까 불안해서 잡지를 못하고 보유하지 못하고 올라가는 거 기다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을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거다 거듭 말씀드리죠. 기회라고 알려드렸습니다. 한화오션 어마어마한 호재 터지면서 363% 급등했습니다. 이어서 삼성중공업도 여러분에게 이런 사이클을 말씀을 드렸어요. 와, 매출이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하죠. 그죠? 매출이 2026년도가 되면요, 여러분들 10조가 넘어가요. 25년도 10조 넘어가고 26년도 12조가 되고 영업이익도 와우, 정말 대단하네요. 그죠? 1조가 넘어갑니다. 이런 걸 좀 생각해 보면 그동안에 계속 이렇게 적자를 기록했던 삼성중공업이 24년도에 들어서 엄청난 큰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는 건 분명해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놀랍게도 삼성중공업의 연봉상 차트를 보시면 정말 충격적이에요. 뭐냐면 9년 동안 바닥을 기다가 2005년도부터 주가 급등했고 이때 다들 뭐 있는지 아시죠? 그래서 똑같이 지금 9년 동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래대금이 심상치가 않죠. 수많은 뭐 자, 들으셨나요? 당시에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저는 9년 매집설을 말씀드렸고 실적 사이클에 대한 예고를 해드렸습니다. 그동안 흘러왔던 패턴을 보셔라. 똑같이 급등한 타이밍이다. 그리고 똑같이 지금 급등 나왔죠, 이미. 맞나요? 그리고 우리 채널 대표 한미반도체, 저는 여러분에게 HBM은 잭팟이다. 이거 터지기 전에 2023년도 11월 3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 조회수가 22회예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지만 저는 이 영상의 4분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이런 아이들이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핵심 한번 볼게요. 바로 배경은 무엇일까? 바로 HBM입니다. 한미반도체 생성형 AI의 HBM 반도체 생산. 자, 생성형 AI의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이 HBM을 생산하는 게 바로 한미반도체 장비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너무 그냥 간단해요. 자, 삼성, SK 하이닉스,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거든요. 삼성과 SK 하이닉스가 얘네 뭘로 만드느냐? 장비. 바로 한미반도체 장비요. 자, 들으셨나요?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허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빅사이클이라고요. 빅사이클이라고 댓글을 남기면서 제 연락처 7371-7454 보이죠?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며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 빅사이클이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빅사이클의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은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맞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빅사이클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면 알려드릴게요. 놀라운 사실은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최저점에서 방산주 잡아냈습니다. 방산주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반도체나 2차전지에 밀리지 않을 종목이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대박을 눈앞에 두고 그건 말하지도 않고 선반영되었다라는 헛소리라면서 본인들은 매집을 하고 있어. 자, 자세히 볼게요.
들으셨나요? 급락이 나오는 주식을 놓고서 이건 월봉상 차트예요. 캔들 하나당 한 달입니다. 이런 주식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월봉을 보셔라. 매집이 되고 있다. 기회다. 펩트론 역시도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방송할 땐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왜? 이 주식이 그렇게 되리란 걸 모르니까요. 펩트론 말씀드리고 나서 648% 폭등 나왔습니다. 펩트론 최저점에서 심지어 급락이 나올 때 말씀을 드렸죠. 맞나요? 놀라운 사실은 우리 에이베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함께 엄청난 계약 규모 터지면서 급등 나왔는데 계약 직전에 또다시 매수 10월 28일에 방송해드렸어요. 20만원 갈 걸 알죠? 라고 하면서요. 93,000원에서 방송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이 둘도 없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빅사이클을 잡으세요. 그 빅사이클 언제 어디서 어떤 종목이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기회를 알고 승부를 거래할 타이밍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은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시기를 선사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